유일무이 페이지 구백오십일 쪽의 자유놀이 언어 일 번입니다.
수업 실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랑방과 함께 모여서 행복한 수수께끼 놀이 해보며 사이좋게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즐거운 얘기 나눠요. 자, 우리 사랑반 친구들 모두 앉고 싶은 자리에 앉았나요? 아, 그래요. 선생님이 이렇게 우리 반을 보니깐요. 다들 선생님 앞에 반원 모양으로 앉고 싶은 자리에 잘 앉아주었네요. 그런데 우리 희선이의 표정이 오늘 무척 좋은데요. 아하, 오늘이 희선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수수께끼 대회를 함께 준비하기로 한 날이라서 그렇대요. 아, 희선이 말을 들으니까 다른 친구들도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수수께끼 대회를 준비하자 이야기했던 것이 기억난다고요. 그래요. 우리 사랑반 친구들 말처럼요. 우리 반에는 우리 친구들이 무척 좋아하는 수수께끼 영역이 있지요. 그래요. 우리가 너무너무 즐겁게 수수께끼를 하는 바람에 선생님, 매일 같은 단어가 나와서 이제 좀 지루해요. 그래서 수수께끼 놀이가 이제 조금 하기 싫어졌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었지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우리 반만의 새로운 수수께끼 대회를 열어보자 라고 이야기했었는데 다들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었다 라고 이야기해주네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수수께끼 대회를 위해서 어떤 걸 준비해보자고 했었지요? 맞아요. 우리 수진이 말처럼 우리가 단어 카드도 새로 만들어보자고 했었고요. 우리 민서 말처럼요. 수수께끼 대회가 끝나고 친구들에게 달아줄 그 메달도 만들어보자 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아, 다들 빨리 놀이하고 싶다고요. 선생님도 오늘 친구들과 함께할 놀이가 무척 신이 나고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수수께끼 대회를 준비해보면서 주변 글자에 관심도 가지고 글자를 읽어보기도 하고 또 친구들과 즐겁게 그 놀이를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의 놀이 시간은 언제까지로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우리 민지는요, 지난번처럼 시계의 긴 바늘이 숫자 팔을 가리킬 때까지 놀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래요. 그럼 우리 시계의 긴 바늘이 숫자 팔을 가리킬 때까지 즐겁게 놀이하고 선생님, 다시 선생님에게로 모이도록 해요. 놀이하면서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선생님을 불러도 좋아요. 그럼 우리 사랑반 친구들 즐겁게 수수께끼 대회 준비하러 출발해볼까요? 놀이하러 출발!
네, 도입을 보면 지금 선생님께서 아이들이 수수께끼 놀이를 시작을 했는데 그걸 계속 똑같은 문제만 나, 내니까 지루해하는 상황에서 수수께끼 대회로 풀어내셨어요. 아이디어도 너무 좋고 어, 도입에서 이제 밝게 노래로 시작하는 부분도 인상 깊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여기서 문제에 주어졌던 관찰 기록 내용을 아주 자연스럽게 잘 녹여주신 것 같고, 수수께끼 대회라는 이제 놀이가 너무 기발하고 재밌겠다라는 기대감을 갖게 해주는 것 같아요.
똑똑 선생님이요, 우리 사랑반을 이렇게 돌아보다가 정우와 미나가 너무 즐겁게 놀이하는 소리를 듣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아, 단어 카드를 만들어 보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알고 있는 단어가 많지 않아서 또 어떤 카드를 만들어야 할지 우리 정우와 미나가 고민을 하고 있었군요. 아, 우리 정우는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읽을 수 있는 단어로 카드를 만들어야 한다 생각한대요. 아, 우리 반 어떤 친구라도 빠지지 않고 모두 즐겁게 놀이하기 위해서는 음, 모든 친구들이 읽을 수 있는 단어여야 한다 생각하는군요. 그럼 어떤 단어가 있을까? 어, 혹시 우리 반에서 그런 단어를 찾아보는 거 어떨까요? 아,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우리 미나가 우리 반에 저기 뒤에 있는 게시판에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 것도 생각났어요. 그래요. 우리 미나 말처럼 우리 반에는요, 게시판에도 여러 가지 단어가 있고 양치, 양치도구함에는 칫솔, 치약이란 글자도 있고 미술 영역에는 종이와 점토 이렇게 여러 가지 글자들이 숨어 있지요. 아, 선생님 말을 들으니 우리 정우가요, 우리 교실에 있는 단어를 찾아서 글자 카드를 만들면 우리 반 친구들 모두 읽을 수 있는 글자니까 재미있게 놀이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군요. 얼른 글자 카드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래요. 두 친구가 어떤 단어를 찾아올지 선생님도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완성되면 꼭 선생님에게도 보여주도록 해요. 오, 우리 희찬이와 다영이도 열심히 단어 카드를 만들고 있었군요. 선생님이 보니까 자동차, 호랑이, 토끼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로 단어 카드를 만들어 보고 있었군요. 아, 그런데 탕수육이라는 단어 카드를 만들어 보고 싶은데 탕자를 어떻게 적는 것인지 몰라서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요.
음, 탕이라는 글자는 선생님이 우리 교실에서 본 것 같아요. 어디서 보았냐고요? 선생님은요, 우리 반이 가장 가장 좋아하는 그림책인 알사탕에서 그 글자를 본 것 같아요. 선생님 말을 듣고 희찬이가 잽싸게 알사탕 책을 가지고 왔는데요. 함께 알사탕 책을 볼까요? 그래요. 여기 알사탕의 이 탕자를 선생님이 탕수육의 탕자에서 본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었어요. 아, 우리 희찬이와 다영이가 직접 이 탕자를 보고 글자 카드를 만들어 볼 거라고요. 그래요. 두 친구가 힘을 합쳐서 만들 단어 카드가 선생님도 무척 기대되는데요.
네, 지금 탕자를 어떻게 쓰는 건지 몰라서 선생님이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알사탕 책에 있는 그 책의 글자, 탕자를 보고 따라 쓰도록 하고, 이게 조건 이 번을 잘 충족시키고 잘 드러나게 표현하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언어 영역에서 글자 카드 만들기 놀이를 하고 있고, 우리 교실에서 찾을 수 있는 글자들을 활용해서 단어 카드들을 만들고 있어요. 어, 그 아이디어도 너무 좋고, 이제 이게 환경 인쇄물을 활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자연스럽게 녹아내서 만 사 세의 유아 특성과도 적합하고 어렵지 않게 수업이 이루어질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똑똑. 우와, 여기는요. 미술 영역에서 아, 우리 지영이와 보검이가 함께 그림을 그려서 단어 카드를 완성하고 있었군요. 아하, 글자를 모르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글자 옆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알록달록하게 색칠까지 하고 있었던 거라고요. 어, 정말 지영이와 보검이의 마음이 너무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네요. 아하, 우리 지영이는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네잎클로버를 코팅해 주었던 것처럼 단어카드도 코팅해 주었으면 좋겠대요. 아, 우리가 열심히 만든 단어카드가 구겨지지 않도록요. 그래요, 그럼 완성된 단어카드를 이 노란 바구니 안에 넣어주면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만든 글자 카드를 코팅해서 다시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 우리 강인이는요? 아, 개구리 글자 카드에 그림을 그리고 있었군요. 아, 그런데 개구리의 뒷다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나지 않아서 뒷다리를 그리지 못하고 있었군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하, 선생님이랑 같이 태블릿으로 검색을 해보면 될 것 같다고요. 그래요, 그럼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이 태블릿으로 함께 검색을 해볼까요? 선생님이 음성 검색 버튼을 키면 우리 강인이가 개구리라고 이야기해보도록 해요.
이렇게 우리 강인이가 개구리라고 이야기하니까 여러 가지 개구리 사진이 나오는데요. 아, 강인이는 이 사진이 마음에 들어요. 그래요. 이렇게 우리 강인이가 꼼꼼하고 세심하게 관찰해서 그린 개구리 그림이 어떻게 완성될지 우리 친구들도 강인이의 글자 카드 그림을 보면 무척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미술 영역에서 그림카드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태블릿을 이용해서 함께 검색을 하시고 계세요. 태블릿을 활용하는 것도 좋고 음성인식 기능으로 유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태블릿 사용을 할 수 있게 한 점도 좋았고 이제 교사의 디지털 활용 능력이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코팅도 해주고 태블릿 피씨에 이제 검색도 함께 해보고 이렇게 놀이 지원자로서의 역할들을 잘 보여주고 계셔서 조건들을 잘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전개 내용에 대해서도 이제 유아와의 상호작용도 굉장히 좋고요. 영역별로 구성한 놀이들도 되게 잘 생각을 해내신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았습니다.
저 멀리서 선생님을 우리 수민이와 지아가 애타게 부르는 소리를 듣고 선생님이 이렇게 쳐다봤어요. 아하, 선생님을 위해서 낸 문제가 있다고요? 아, 우리 수민이와 지아가 이렇게 여러 가지 글자 카드를 짝지어서 줄지어 놓았는데 어떻게 짝지은 건지 선생님한테 맞춰보라고 문제를 내는 거군요. 선생님이 볼 때는요, 이쪽은 소방차, 경찰차, 포크레인, 트럭이 있는 걸 보니까 자동차끼리 모은 것 같고요. 이쪽은 수박, 포도, 사과, 딸기, 복숭아가 함께 있는 걸 보니까요. 과일끼리 줄지은 것 같은데 맞나요? 와, 맞다고요. 어떻게 이렇게 재미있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 친구들이 만든 글자 카드를 받아, 받아서 같은 점이 있는 글자들끼리 이렇게 모았더니 이런 재미있는 생각을 하게 된 거군요. 그리고 이렇게 줄지어 놓으면 문제를 내고 싶은 카드를 찾는 것이 좀 더 쉬워질 것 같다는 생각을 했군요. 와, 그래요. 이렇게 수민이와 지아의 빛나는 생각 덕분에 우리 반의 수수께끼 놀이가 더욱더 즐거워질 것 같은데요. 아, 선생님을 위해서 또 하나의 퀴즈를 더 만들어 볼 거라고요? 그래요. 퀴즈를 만들고 선생님을 꼭 불러주도록 해요.
지금 전개 들어와서 조건 일 번, 이 번, 그리고 사 번까지 너무너무 잘 보여주셨어요. 그렇게 조건 달성을 쭉 보여주시다가 여기 놀이에서는 이제 분류하고 조금 범주화하고 있는 모습, 상위 개념, 하위 개념 이렇게 범주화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어, 여기에서는 이제 뭔가 함께 놀이에 참여하는 놀이 지원자의 모습을 또 보여주시려고 이런 발문들, 이런 상황들을 넣으셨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아직 달성 안 한 조건이 남아있잖아요. 이견 조율하는 거, 그 조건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놀이 지원자의 모습은 코팅해주겠다 하는 거랑 태블릿 제시해서 같이 검색해보는 거, 그 부분에서 지금 잘 드러났었기 때문에 놀이 지원자를 한 번 더 언급하는 것도 좋아요. 근데 지금 아직 안 한 조건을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있을 때 놀이 지원자의 모습을 한 번 더 보여주는 그런 식으로 연습을 계속 계속 해 두셔야 조건을 먼저 달성을 시키고 남는 시간에 이제 더 충분하게 보여줬던 조건을 한 번 더 보여주는 그런 역량을 기르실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달성 안 한 조건인 이견을 조율하는 조건을 먼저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함께 참여하는 놀이 지원자의 모습까지 보여주셨어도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와, 여기는요, 우리 쌓기 영역에서 현욱이와 도아가 힘을 합쳐서 단상을 만들 생각을 하고 있군요. 아하, 그 단상을 만들면 진짜 올림픽에서 메달을 달아주는 것처럼 그렇게 재미있게 놀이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했군요. 어, 그런데 우리 도아와 현욱이의 표정이 좋, 속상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혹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아, 두 친구의 생각이 조금 달랐던 모양이군요. 두 친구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차례대로 선생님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아, 우리 도아는 현욱이가 자꾸 종이블럭을 가지고 단상을 만들려 해서 속이 상했대요. 아, 종이블럭은 우리 반의 모두의 것인데 이렇게 단상을 만들어서 친구들이 밟다가 종이블럭이 망가질 수도 있을 것 같다 생각해서 속이 상했군요. 우리 현욱이는 어떻게 생각했나요? 아, 현욱이는요, 단상을 만들면 메달을 받는 친구도 또 메달을 걸어주는 친구도 진짜 대회처럼 수수께끼 대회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단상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했군요. 선생님이 이렇게 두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단상이 있어야 더 재미있게 놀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현욱이의 마음과 그리고 종이블록이 망가질까봐 걱정하는 도아의 마음이 모두 이해가 되는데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우리 민서가 좋은 생각이 있대요. 민서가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아하, 민서 생각에는요, 벽돌 블록으로 단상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는데요.
아, 우리 반의 벽돌 블록은 플라스틱이기도 하고 가운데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단상을 만드는 게 더 쉬, 쉬울 것 같기도 하고 완성된 단상을 친구들이 밟아도 블록이 부서지지 않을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했대요. 아, 도아와 현욱이도 민서의 생각이 좋은 것 같다고요? 아, 그래서 세 친구가 힘을 합쳐서 단상을 만들어 볼 거라고요. 이렇게 세 친구의 빛나는 생각이 모이고 모이니 함께 만들어, 함께 힘을 합쳐 만들 단상이 선생님도 무척 기대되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현욱이와 도아는 조금 속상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혹시 무슨 일이 있는지 선생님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하면서 아, 두 친구가 생각이 달랐나 보군요. 하면서 이렇게 조건에 있는 것들은 확실하게 언급해 주신 게 좋았어요. 이렇게 조건에 있는 것들은 확실하게 선생님의 말로 한 번 더 언급하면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큰 문제는 아니지만 벽돌 블록으로 단상을 다시 만든다, 종이 블록이 부서지니까 벽돌 블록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 어, 벽돌 블록 하면은 종이 블록이 어, 떠오르는데 라는 생각이 좀 <laughs> 들더라고요. 아, 근데 뒤에 선생님이 이제 아, 플라스틱이어서 어, 자석이 있어서 라고 설명을 해줘서 아, 이해가 되긴 했는데 어, 그냥 덧붙여서 좀 알려드리면 이렇게 구조물을 만드는 블록으로 포아트 블록이라는 것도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아예 이름이 자석 블록으로 벽돌 모양인데 자석 블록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이런 블록들 이름도 좀 알고 계시면은 수업할 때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알려드립니다.
저 사랑반 우리가 함께 약속한 긴 시계의 긴 바늘이 숫자 팔을 가리키게 되었어요. 혹시 놀이 시간이 더 필요해요 하는 친구들 있을까요? 아, 우리 단상을 만드는 친구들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해 주는데요. 아, 시계의 긴 바늘이 숫자 십에 갈 때까지만 더 놀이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래요, 그럼 시계의 긴 바늘이 숫자 십에 갈 때까지 즐겁게 놀이하다가 다시 선생님 앞으로 모여주도록 해요.
네, 이렇게 놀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요. 이런 이렇게 언급해 주시면서 또 놀이 지원자로서의 역할을 다양하게 어, 시간, 또 자료, 또 교사로서 이제 함께 하는 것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주고 계셔서 조건이 잘 드러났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 함께 즐겁게 수수께끼 대회를 준비해보고 다시 선생님 앞으로 모이게 되었는데요. 오늘 내 마음에 이게 쏙 들었어요 하는 친구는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줄 수 있을까요? 아, 우리 정우와 미나는요. 아하, 함께 교실에 어떤 단어가 숨어 있는지 찾아보는 게 무척 재미있었대요. 마치 글자 탐험대가 된 것 같았다고요. 아, 우리 현욱이도요. 친구들이 글자를 찾는 모습을 보았는데 글자를 손으로 짚으면서 읽기도 하고 따라 쓰는 모습이 정말 재미있어 보였대요.
어, 우리 도아는요, 민서와 현욱이와 힘을 합쳐서 단상을 만드는 게 무척 재미있었대요. 아, 우리 서진이도 친구들이 함께 만든 단상을 보았는데 정말 튼튼하고 멋진 단상이 되었다고요. 그래요, 선생님도 우리 사랑반이 이렇게 즐겁게 놀이하고 사이좋게 놀이한 덕분에 우리의 수수께끼 대회가 어떻게 될지 무척 기대되고 신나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엔 이것도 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 있을까요? 아, 우리 서진이는요, 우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다음 시간엔 즐겁게 수수께끼 대회를 해보고 싶대요. 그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함께 열심히 준비한 수수께끼 대회를 진짜 해보도록 할까요? 좋아요. 그럼 앞에 앉은 다섯 명의 친구부터 화장실에 갔다가 다시 자리로 돌아와 볼까요? 이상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선생님 표정이 되게 풍부하시고 밝아서 너무 보기 좋았고요. 그 도입 만능 노래도 잘 어울리시고 아이들을 향해서 눈 마주침이나 손동작도 되게 적절하게 활용을 잘 하시더라고요. 너무 좋았고요. 하나의 자유놀이 안에서도 분류하기, 비교하기 이런 발문들도 들어가고 이제 친구들 간의 협동이 드러나는 부분도 나오고요. 환경 인쇄물도 활용을 잘 하시고 이제 교육적인 발문들이 굉장히 잘 드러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모든 수업 조건도 충족을 잘 하셨어요.
선생님 지금 영상 찍힌 시간을 보니까 딱 십사 분 정도여가지고 지금 평가원 지역이시기 때문에 시간 적절했던 것 같고요. 발문도 유아 수준에 알맞는 단어를 사용해서 잘 해주셨던 것 같고 또 유아 중심적이고 자연스럽게 발문을 잘 이어서 해주셔가지고 듣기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어, 이제 선생님이 이게 자유놀이이고 자유놀이 중에 언어놀이의 문제인데 대집단으로 풀어가셨어요. 그래서 자유놀이도 이제 대집단으로 풀어도 되거든요. 그리고 대집단으로 이렇게 지금처럼 하셨어도 이것 때문에 대집단으로 했다고 해서 뭐 마이너스를 하거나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만 저는 근데 언어놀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차라리 그냥 전체 대상보다는 소집단 유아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냥 자유놀이 시간에 이어서 이렇게 어, 이 아이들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걸 보여주면 조금 더 그 수수께끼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도 하고 좀 더 디테일한 놀이들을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전체 유아 대상으로 지금 자유놀이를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언어놀이에 약간 집중이 되지 못한 느낌? 포커스가 좀 덜 된 느낌이 약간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단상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패턴 이야기를 한다든지 이런 게 들어가도 좋지만, 물론 자유놀이 요즘은 어, 영역에 구분이 없기 때문에 어, 다양한 놀이들이 함께 이루어지고 통합되어서 이루어질 수 있지만 조금 더 언어놀이, 그 수수께끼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상호작용을 좀 더 많이 보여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활동명이 이제 수수께끼 놀이인데 수수께끼 대회를 준비하는 모습만 약간 보인 것 같아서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수수께끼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언어놀이니까 문제 내고 싶은 그 단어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만든 문제에 대해서 수수께끼도 내보고 그렇게 또 풀어보는 과정까지 보여줬으면 좀 더 수수께끼의 수업을 잘 보여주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만들어 보고 싶은 지금 수수께끼 문제가 너무 아이들이 맨날 하는 것만 나오니까 시시한 상황인 거잖아요. 또 어떤 단어들을 어떤 문제들을 내볼 수 있을지, 너희가 내고 싶은 문제는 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상-, 상호작용을 하면서 지금 아이들이 뭐 붕어빵이 시시하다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붕어빵이 이제 시시하면 너 또 어떤 문제를 내보고 싶어? 아 음식에 대해서 그럼 한번 더 내볼까? 어, 너희가 내보고 싶은 음식은 어떤 게 있어? 아는 음식은 어떤 게 있어? 하면서 좀 브레인스토밍도 좀 해보고, 아 그럼 이번에는 또 음식 말고 또 다른 것도 한번 문제를 내볼까? 또 어떤 거를 낼 수 있을까? 아 누구가 우리 반에 있는 물건 중에 문제를 내보면 어떻겠냐고 얘기를 하네. 또 언어놀이고 수수께끼니까 아, 이 문제를 또 어떻게 내면 또 쉽게 낼 수 있을까? 또 아이들이 문제 내고 풀어보는 과정들도 보여주면서 아 말로만 힌트를 줬을 때 좀 어려워하니까 뭐 행동으로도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스무고개처럼 문제를 낼 수도 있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수수께끼와 관련돼서 좀 재밌게 풀어나갔으면 더 재밌었지 않았을까, 더 디테일한 수업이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흐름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선생님의 자유놀이 그 만능틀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정돈이 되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이 되게 잘 느껴지고 깔끔한 수업으로 느껴졌습니다.
맞아요. 선생님이 어, 저희 조건 중에 놀이의 발견, 실행, 평가의 과정을 보여줘라 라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 이런 평가를 하기 용이한 대집단, 대소대 형식의 수업으로 지금 진행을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평가를 뭐 대집단으로 끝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셨다면 지금처럼 대소대 형식도 괜찮고, 또는 소집단에서 바로 시작을 해서 소소대 이렇게 끝내는 형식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자유놀이다 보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소대로 진행을 하신다고 생각했으면 여기 지금 어떤 친구들이 모여있나요? 아, 수수께끼 놀이 중인 친구들이 모여있구나. 아, 수수께끼에 필요한 단어 카드를 만들고 있었다고요. 하면서 놀이를 뭔가 발견하는 그런 교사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소집단으로 시작하는 방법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단어 카드를 만드는 모습을 발견해주고는 그래 너희 이제 또 재밌게 놀이해봐. 선생님 다른 친구들 보고 올게 라고 해서 한 바퀴 돌아보고 오니까 아 우리 친구들이 아까는 단어 카드를 만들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 단어 카드를 이용해서 수수께끼 놀이까지 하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그 놀이하는 상황도 조금 보여주시고 그런 식으로 뭔가 언어 놀이에 조금 더 포커싱을 맞춰서 수업을 이끌어 주셨어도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수업도 물론 너무 재밌고 좋았지만 미미쌤의 말씀처럼 수수께끼 놀이인데 수수께끼 놀이 자체는 조금 빠져있다라는 생각이 저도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한 번 더 고려해 보시면서 수업 짜보시고 수업을 다시 한번 실현해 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